안녕하세요, 꼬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애플파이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지옥 탈출을 할 거예요. 근데 위에 애플파이님이 뚫어가지고 다시 해놨어요. 떨어지셔.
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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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라
아니요! 어어. 혹시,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무서워요, 은근.
어, 미리 좀 보고 왔는데,
맘대로. 아, 미안해요. 여기 맘대로 부시지 말라고 돼 있네요.
아, 이런. 일단은 제작자는 스티브 브이님이시고요. 마음대로 푸시, 부시지 마세요 라고 적, 그 지옥 탈출을 재밌게 해주세요.
지옥 탈출을 재밌게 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주인공 할게요.
자, 한번 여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아, 심심하다. 어, 저건 뭐지? 들어가 볼까?
빨려가잖아. 살려줘. 포탈 들어가고 싶... 읽어주세요.
아, 뭐야. 일단 들어가세요.
음.
포탈 들어가고서 다시 나오지 마세요.
움직인다. 빨리 들어오세요.
이상이 생깁니다.
꿈틀꿈틀 꿈틀꿈틀
가버렸어. 안 돼!
꿈틀꿈틀.
렉, 렉이 좀 심해요, 뭐. 지옥 갈 때. 어, 어, 어머머.
용감이잖아. 히, 용감이, 용감이잖아.
어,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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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아까 전에 렉 안 걸렸는데 왜 이러냐.
히, 용감이잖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아, 됐다.
아, 점프하는 거 못했는데.
은근 무섭다. 근데 여길 어떻게 나가지? 하하하, 여기 나가는 방법은 칙칙, 어.
어, 저 불에 탔어요. 제가 불에서.
미션을 칙칙 통과하는 것을 칙칙이다. 칙칙 툭. 잠시만요. 저분을 살려야 됩니다.
저요?
네. 아, 음, 가고. 일로 오세요.
근데 제가 점프하는 걸 잘 못해서 요원.
전 할 수 있어요. 빨리 가세요.
저 못해요. 먼저 가세요.
알겠습니다. 점프. 아, 점프.
<laughs> 바보.
아, 점프. 저기요? 다 들리거든요? 점프.
바보.
점프! 아!
어, 올라갔다. 오! 애플파이님이 사망했습니다.
아이고야, 저기, 아, 저기, 영원히.
제가 알아서 갈게요. 기다려주세요.
네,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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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꼼짝. 저 지금 순간이동 중이에요.
아. 그러네요. 어, 렉. 아, 아. 아, 그만 때리고 불이나 꺼지슈.
안녕하세요. 저 용암으로 바보가.
꺼져라. 어, 꺼졌다.
아, 저 점, 제가 점프를 잘 못하는 게 탈이네요.
점프! 점프. 점프.
어, 점프했는데 죽었어?
마크, 마크 접으시잖아요. 점프.
아, 또 사망했어.
점프. 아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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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제가 도와드릴게요.
잠시만요. 그러면 제가 애플, 제가 애플파이 한 번만 해볼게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기다려주세요.
어, 이거 렉이 잘 걸리네.
아니, 아니, 좀 렉이 아까 좀.
그럼 제가 한번 이거 해볼게요. 어이? 어, 올라갔다, 이거는. <laughs> 호이, 아이, 죽었네.
아, 흙 왜 버림?
죽어서요.
아, 버린, 버린 게 아니고. 어이? 아! 아, 죽었어요. 죽지는 않았고. 피 좀 채우고.
계속 타시네.
언제까지 떨어지실 건가요?
어서히 불을 타고 있네. 자, 한번 읽어드릴게요. 떨어질 뻔했네. 이거, 근데 아까 그 목소리 뭐였지? 이건 또 뭐야? 꽤 비하면 쉽지만 히히. 근데 어려운 것 같기도 한데. 이걸 점프해서 가라고? 떨어졌네? <laughs> 야, 그만해. 기다려.
<laughs> 죄송합니다. 저희, 제가 친구여서 반모를 했습니다. 아니, 왜 타냐고! 아, 참. 죄송합니다. 점프! 에, 오.
어. 떨어져.
아니, 용암보다.
어, 됐는데 떨어졌어.
아.
아니, 됐는데 갑자기 앞으로 가가지고 떨어졌어요.
죽을.
죽었어.
어. 알아서 하세요. 알아서 하세요.
아, 미워. 자, 제가. 자, 그럼 다시 죽으세요.
왜요?
지금 같이 저녁이 되고 있어요. 꿈틀꿈틀꿈틀.
알아서 하세요.
기다리세요!
어? 아, 렉! 렉 걸려.
안 기다리는 벌이다.
처음부터 렉 걸렸어. 아, 렉!
여기처럼 바로 가면 안 되나?
바로 갈 수 있어요?
어, 맞지.
아!
어, 오, 오, 안 됐어, 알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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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
으아, 밀어. 됐어.
어, 왜 돼?
<laughs> 몰라, 몰라.
왜 돼? 어, 아, 기억이 없네.
오, 올라왔어.
뭐지? 뭐, 어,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지?
오, 오.
뭐야? 잠깐, 렉 때문에.
안녕하세요. 저 올라왔어요.
아, 진짜 어이. 잠깐만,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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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으어. 헐, 나 용암에 빠지면서 왔어.
잠시만요. 렉 때문에.
용암에 빠지면서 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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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렉.
어, 어, 불이 갑자기 타.
응?
아까 안 했던 아. 불이.
뭐 타는 소리가 나.
점점 하트가 빠지고 있는 게 아닌데. 저 타는 중이에요.
응? 벌이에요, 웃음벌.
근데 지금 하트가 늘어나고 있어.
아.
뭔데요?
아, 짜증. 아, 뭐.
불에 타면서 하트가 반 개씩. 어, 그쵸.
원래 그랬는데?
아, 아, 죽었어.
응?
아, 왜 계속 점프가 안 돼. 아까보다 이게 쉽다고?
죽은 게 아니야.
이게.
아, 나 렉 때문에 짜증나네. 들어오겠습니다. 나가주셨죠? 네, 들어왔습니다.
간다! 야!
렉이 아까보단 별로 안 심한 것 같은데.
여기.
나는 얼굴을 좀 움직여줄게.
들어간다!
아! <laughs> 어, 렉 끊겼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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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끊기긴 뭐 끊겨.
왔어요.
어, 렉 끊겼어, 진짜. 아, 아.
<laughs>
<laughs> 렉 때문에. 어, 이런 나의 실수. 당신보다 내가 점프를 잘하거든요, 사실?
어.
거기서 계속 떨어지셨나 보네.
네? <laughs> 보세요.
방금 봤어요.
님도 그래요.
<laughs> 세상에요.
아, 나는 어떻게 되겠네.
되는데.
없어요. 좋겠다.
하, 하, 하.
아, 기다리세요.
아! <laughs> 떨어졌어.
불쌍해. 왜 떨어져, 거기서?
<laughs> 올라.
열, 열심히 올라가는 거지, 거기서.
지금도 열심히 올라온 거야. 아! 어.
어, 올라왔어요. 왜 이렇게 어려운 건지 말. 오, 나도 잘한다.
뭐가 쉽다? 아, 아까 흙 버리지 말걸.
왜 버렸어?
어,
아이, 너 때문에.
어떤가? 하! 어.
어떻게 했나요?
잠들이?
너 잘했어.
네, 잘했습니다. 여기에서 점프맵 하다가 지루하신 분들을 위해 제가 웃긴 이야기들을, 이, 이야기를 해드리죠. 오늘 제가 학교에서 급식소에 갔는데 제 친구한테 광어 어떻게 생겼냐고 물어봤어요. 근데 친구가 생선처럼 생겼대요. 그래서 당연히 제가 당연히 생선이니까 생선처럼 생겼다고 했는데 어우 너무 잘하네 이러는 <laughs> 거예요.
왜 너 아, 그럼 그, 아, 계속 짜증나게 떨어져. 근데
잠깐만요. 네, 그 친구의 성이 뭐냐고 방금 애플파이님이 물어보셨는데요. 하입니다, 하.
아, 안경?
네.
아, 그랬구나. 그 친구가 착해요, 은근. 은근.
참나. 나는 아무튼 미션을 다 깨보자 라는 게 있습니다.
아, 올라갔어요?
네.
기다려주세요.
네.
나 도와준다네요. 와, 밑에 제가 보이네요. 떨어지고 있어.
이거 왜 이렇게 해놨어요? 구부리고.
올라오고 있네.
<laughs>
얼마나 힘든데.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바보라서 바보.
<laughs> 아니거든요? 봐보면 이거 아까 전에 왜 깼겠어요?
우리 반에 바보가 있어요.
맞아요. 어, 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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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기 어떻게 올라갔어요?
아! 어.
우와! <laughs> 왜 이렇게 아까 잘했으면서 왜 지금은?
저는 운이 딱 한 번만 있는 것 같아요. 어!
예, 그냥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예.
기다려.
제가 야투 줄 드릴게요.
야투가 뭔가요?
야간 투시요.
양투시가 있으면 뭐하나요? 빨리 떠주세요. 깨지지 않게.
아니, 깨질 수, 깨지는 거 드릴게요.
깨진 걸 준다고?
깨지는 거.
빨리 내려. 빨리.
어.
죄송해요.
저기요! 저기 들으는데.
어디 있다고?
저기.
그게 약간 투신가요? 먹을까요?
아니야, 먹는 게 아니라 떨어뜨리는 거. 깨지는 거.
깨진 거 하나 먹었어요.
어떻게 먹어?
드세요.
안 먹었잖아!
네, 가져갔다고.
아니, 그렇게, 이렇게 먹으세요. 이렇게.
먹을까요?
네.
어디?
아니, 아니요!
그러면요.
클릭. 됐죠?
와, 진짜 잘했다.
방금 우죽 소리가 난 건 기분 탓이겠죠?
아, 안 돼. 좀 도와주시면.
알겠습니다.
어, 제가 아까 본 용암에 롤러코스터가 있는
이렇게 하세요. 스플릿 컨트롤.
게 뭔가요?
이게 이렇게 더하기 표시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뭐가 좋은가요?
몰라요. 그냥 좋아요.
뭐가 좋다는 지원. 어, 은근 잘 돼.
아!
아까 모래 버리고.
아, 그거 줄게요, 그거.
뭐.
잘 띄어지는 거.
네, 빨리 주세요. <laughs> 제가
<laughs> 제가 좀 힘든 것 같아서 드릴게요.
감사.
던져. 떨어지지 않게 조심. 던졌나요?
네.
먹었나요?
아니요? 이제 먹으셨네.
먹을까요? 먹었어요. 어, 이제 점프가 뭔가 잘 되는 느낌?
네, 점프 강화 이고요.
어, 엄청 많이 <laughs> 올라가는데요?
일 분. 네, 그렇습니다. 제가 그걸 도와드릴게요.
잠시만요. 엄청 많이 올라가서 방금 죽었어요, 아까.
아니, 죽은 건 아니죠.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니, 다쳤어요.
다쳤다고요?
네.
어이? 아, 그렇네.
보세요. 저걸 부숴야 돼요.
그렇네.
부숴.
지금 먹으면 안 되는 거네.
부숴.
왜? 잠, 잠시만요.
응?
그럼 다음번에 다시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